네, 안녕하세요. 커피하우스입니다. 네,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배드민턴에 관련된 기본 정보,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설명드리고, 그리고 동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이제 유튜브 같은 데는 이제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배드민턴 하면 이제 스트링에 관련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이제 줄을 맬 건데, 라켓입니다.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보통 이제 흔히들 많이 쓰는 이제 BG80이라는 이제 스트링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른 거 볼 거 없으시고 대부분 두께만 보시면 되세요. 0.68mm, 0.68mm고요. 대부분 이제 샵에 가서 보통 스트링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샵에서 말 없으면 대부분 다 BG80으로 아마 스트링을 해줍니다. 보통 샵에 가서 스트링을 하면 한 12,000원 정도 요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싸게 받으면 뭐 15,000원도 받고, 싼 데는 10,000원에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요거 이제 스트링법에 대해서 이제 배드민턴 라켓이죠. 이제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간략하게 이제 설명은 드릴 건데, 이제 그게 설명이 제대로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입니다. 거의 첫 방송이고 첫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잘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스트링을 할 때 라켓을 하나 맬 때 스트링이 얼마 정도 들어가느냐, 보통 뭐 사람마다 다 틀려요. 전문가들은 뭐 8.5m로도 한다, 뭐 9m로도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좀 여유 있게 하는 편입니다. 뭐 이렇게 보통 이 줄을 하나 더 매려면 한 8.5m에서 9m 사이로 이제 들어가져요. 근데 문제는 저는 좀 여유롭게 하는 편이라 9.5m에서 10m 정도 끊어서 줄을 다 뜨개질을 해 놓고 나서 이제 당기는 겁니다. 네, 나중에 오늘은 이제 스트링 하는 줄 매는 거 이제 영상을 찍어서 하나 올릴 거고요. 그리고 이거 끝난 다음에 바로 스트링 기계로 당기는 것까지 한번 영상을 찍어서 uploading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잘 봐주시고요. 이게 아마 자가 stringer들한테 도움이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다 전문가신데 저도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냥 기본만 할 수 있는 기본이기 때문에 제 방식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추형 수동 스트링기든 자동이든 쓰실 때 이제 처음 이제 입문하실 입문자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줄을 먼저 보겠습니다. 보통 줄은 얼마 들어간다 했죠? 9m 들어간다 그랬죠? 9m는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그러니까 제 방식대로는 그냥 팔을 한번 쭉 뻗어보세요. 양팔로. 팔을 쭉 뻗으시면 보통 1.5m에서 1.6m. 물론 제가 키가 175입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손을 뻗어보면 160 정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끝을 쭉 당겨서 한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당기면 9m가 좀 넘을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끝나면 조금 뭔가 아쉬워요. 좀 모자랄 수 있습니다. 살짝 한 뼘 정도만 더 당겨서 가위로 커팅을 해줍니다. 커팅을 해주고 잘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라켓의 끈을 매야 되겠죠. 이 작업이 솔직히 제일 귀찮아요. 제일 귀찮고 애매합니다. 제가 하는 뜨개질 하는 방식은 일단 설명을 드릴 텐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뭐 여러분들이 평가를 하시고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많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간략하게만 한번 보세요. 라켓을 보시면 정 가운데, 샤프트를 기준으로 정 가운데에서 위쪽으로 쭉 올리다 보시면 정 가운데 지점이 있습니다. 거기 위에다가 하나를 꽂아줍니다. 일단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똑같은 면에 꽂아줍니다. 꽂아주시고, 이게 보통 이 좌우로 몇 미터인지 정확히 세보진 않았어요. 한 2m 정도 들어가지, 2m에서 2m, 2.5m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요? 저는 그냥 길게, 잠시만요. 한번, 이게 장애물들이 많아서 막 걸리네요. 지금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이걸 보면서 지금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들으면서 하고 있어서 아직 나중에 전문적으로 이제 많이 하게 되면 익숙해지면 그때는 잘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음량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길게 당기세요. 그러고 나서 끼워주면 됩니다. 그냥 구멍대로 순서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꽂아주고, 근데 구멍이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늙어서 그런가요? 30대 후반입니다. 저는 30대 후반이고요. 이거를 치면 되게 돌을 닦는 기분이에요. 은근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은근히 짜증나는 작업입니다. 보통 샵에 가서 스트링을 맡기면 12,000원 정도 나오잖아요. 이거 하나를 당기는데 한 30분, 40분, 전문가들은 한 15분, 20분이면 된대요. 근데 저는 이제 천천히 이렇게 하다 보면 뜨개질서부터 스트링까지 투매듭을 할 경우에 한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정말로 지루한 작업이에요. 이게 그냥 하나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하나가 아닌 2개, 3개, 4개, 5개까지 간다 그러면 내일이 4시간, 5시간을 이것만 하고 있어야 되면 정말로 지치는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그냥 하나 연습 삼아 하는 방법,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순서대로. 그래서 당기다 보면 마지막에 제가 여기서 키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쭉쭉쭉쭉 당겨 주시고요. 당겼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한 칸이 띄어져 있어요. 여기를 무조건 띄우셔야 됩니다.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1번째 칸을 띄워줍니다. 그리고 가로줄 시작할 때는 9번째부터 이제 스트링이 시작을 하게 되어 있고요. 9번째 들어가기 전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째 칸. 밑에서부터 가운데서부터 여덟 번째 칸에다가 마무리 매듭, 이제 시작 매듭을 이제 지어줄 건데, 이 끈의 양은 얼마큼이 좋으냐. 쭉 당기셔서 접어줍니다. 근데 이 양은 좀 많이 남아요. 그러면 좀 더 적정량은 보시면 제 스트링기 기준으로 해서 끝에까지 가고 여기서 접어서 이 그립 사이즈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이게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맞춰놓고 나머지 여유줄을 탱탱하게 당겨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짱짱하게 당겨줍니다. 제가 스타트 매듭 몇 번째라 그랬죠? 여덟 번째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에다가 줄을 갖다가 꽂아줍니다. 나중에 이제 매듭 들어갈 거예요. 매듭 들어갑니다. 이제 반대편 줄을 매야 되겠죠? 이건 줄이 좀 깁니다. 이걸 조금 쭉쭉 빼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또 이제 이게 돌을 닦는 기분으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꽂아주면 돼요. 위에서 아래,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걸 뜨개질을 하니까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뭉툭한 부분은 가위로 잘라서 날카롭게 빼죽하게 한 다음 꽂아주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첫 녹화하는 건데, 이게 지금 녹화본으로 떴을 때 목소리가 작은지 큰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지금 일단 테스트 영상 중이고, 본격적으로 이제 방송은 다음 주부터 시작할 예정이고, 이제 실시간 실황 같은 거 할 때 아마 재밌는 게 많을 거예요. 제가 이제 번개라든가 모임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이제 배드민턴 모임도 하고, 이번에 이제 요넥스 패널단 당첨이 돼서 다음 주 금요일 날 발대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촬영하면서 녹화, 요넥스 패널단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발대식에서부터 모든 과정들을 지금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이제 배드민턴뿐만 아니라 이제 커피 방송, 바리스타 자격증, 제가 커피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커피 쪽으로 해서 아마 방송 콘텐츠를 조금 많이 만들까 해요. 이제 유튜브 쪽에도 조금 많이 올려놓고 많은 사람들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게끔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금 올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어폰을 끼고 있는 게 옆에 노트북으로 지금 방송을 틀어놓고 지금 보고 있는데, 보면서 지금 소리라든지 울린다든지 이런 걸 좀 테스트 중이라 이번 주에는 아마 계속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배드민턴 딱 2년 반 쳤고요. 작년에 다 우승해서 이제 C조 올라갔습니다. 9대회 C조죠. 이제 9대회 C조인데 이제 거의 뭐 매일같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늘기가 정말로 어려운 것 같아요. 배드민턴이라는 운동. 근데 한번 빠져들면 정말로 정말로 매력적인 운동이 배드민턴 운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합니다. 저도 배드민턴에 빠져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제가 얘기를 하면서 이쪽 줄도 꼈습니다. 마무리 11번째 칸에는 항상 좌우 비워 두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들어갑니다. 세로줄은 이렇게 다 낀 거고요. 이제 가로줄은 힘들어요. 가로줄은 하나 둘 하나 둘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처음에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겹치거든요. 초반에. 보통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처음에 시작을 해서 체캠을 좀 밑으로 내릴까요? 보일까? 그러니까 다리에 걸치고 있는 게 편해서 보시면 잘 보세요. 처음에 끼자마자 아래쪽은 밑으로 가고 그 다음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밑으로 가고 아래로 가고 밑으로 아래로 밑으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처음에 이제 시작점 여덟 번째 칸에다가 줄을 빼놨죠. 그러니까 그 바로 위에 칸 아홉 번째 칸에다가 줄을 넣으면 됩니다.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당겨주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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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근데 이제 이걸 당기다 보면 막 라켓을 돌리고 뒤집고 해요. 그러면 이 위아래 처음에 이제 세로줄 꼈던 줄들이랑 겹쳐져서 겹쳐지게 되거든요. 그럼 나중에 줄을 당기다 보면 줄 꼬임이 생깁니다. 줄 꼬임이 깨면 나중에 줄에도 손상이 되고 안 좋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한쪽에 지정이 되어 있으면 한쪽으로 계속 넣으세요. 그리고 이 시작점 요 보보다 아래쪽으로 들어갔다. 그럼 아래쪽으로 밑으로 계속 끼시길 바랍니다. 이게 스트링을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 바로 아래 칸의 줄을 보면서 위 아래 위 아래 겹쳐서 이제 지그재그로 이제 끼워주시면 됩니다.
빠짐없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작업이 되게 지루한 작업이에요. 힘든 작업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저도 샵을, 제가 스트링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무식한 힘쟁이에요. 배드민턴 실력도 없으면서 요령으로 쳐야 되는데 요령이 아닌 힘으로만 갖다 눌러 치니까 하루에 라켓 5개까지 줄 끊어 먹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기본 2개씩은 무조건 끊어 먹었습니다. 1년 정도를 쳤는데 줄 끊어트린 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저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미친 듯이 라켓을 사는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지금 2년 동안 라켓만 200자루 넘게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 라켓에 대한 스트링 값만 해도 만만치가 않은 거죠. 물론 금액 때문에 제가 자동 스트링기를 사서 한 건 아닙니다. 금액 때문은 아니지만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이제 저는 이제 메인으로 활동하는 게 이제 굿앤굿 카페라든가 인터넷 카페를 메인으로 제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인터넷 카페 배드민턴을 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조금 아이디가 많이 알려졌어요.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모임도 나가고 뭐 활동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들 알아주시기 때문에, 근데 실력은 없지만 이제 활동량으로 이제 많이 알게 된, 알려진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제가 배드민턴에 관련된 거 모든 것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정보를 드리고 할 수 있도록 제가 방송도 많이 할 건데요. 이게 잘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죄송합니다. 이어폰을 끼는 이유가 지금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옆에서 노트북으로 지금 이어폰을 껴서 지금 반응 보면서 지금 녹화 방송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방송은 솔직히 여기서 실시간 소통하기는 솔직히 많지 않고요. 그 방송을 이제 녹화하기 위해서 많이 뜨는 걸 수도 있어요. 물론 제가 이제 소통 방송이라 먹방 이런 거 하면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마 이런 걸 녹화해서 이제 편집해서 유튜브 동영상으로 이제 올리기 위해서 이제 작업들을 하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배드민턴 치는 우리 모임 형들이나 동생들 이렇게 만나서 이제 게임하면 게임 동영상 이제 촬영할 때는 제가 이제 멘트 치고 설명하고 하면서 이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배드민턴을 제가 치는 이유, 이 배드민턴 방송을 시작한 이유, 너 실력도 없는데 뭔 방송이야, 네가 뭔데 방송을 하냐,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커피는 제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배드민턴 실력은 솔직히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직 거의 초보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입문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치는 영상들, 동영상들 이제 찍어 올리고 하면서 이제 고수분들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배드민턴 잘 치시는 분들이 아마 조금 들어올 거예요. 제가 이제 카페에서 이제 형님들한테 조금 들어와서 제 자세도 좀 봐주시고, 예, 이것저것 조금 여러 가지 상황들을 조금 봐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봐달라고 하면서 제 잘못된 자세, 습관 이런 거 고쳐나가는 방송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목표가 이제 3년 안에 A조 가기. 9대회 A조입니다. 9대회 A조. 전국 A조 힘들어요. 3년 안에 9대회 A조 가고, 그리고 그 뒤로 3년 안에 전국 A조 찍깁니다. 그래서 45살 전에 저는 전국 A조를 지금 찍고 싶어요. 40대 전국 A조를 찍고 싶습니다. 아마 그때까지 제가 방송을 아마 계속 할 예정이고요. 이변이 없는 한, 제 몸이 다치거나 몸이 안 좋거나 하지 않는 한 아마 계속 할 예정입니다. 하면서 많은 정보, 제가 이제 실력이 향상되는 모습, 지금은 아마 초보 실력이지만 그 실력들이 하나하나 늘어가는 모습들을 보면 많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초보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하고 있습니다. 뜨개질 되게 오래 걸리죠. 샵에 보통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뜨개질 하는데 12,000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 저는 절대 비싸다고 생각 안 합니다. 네. 제 인건비를 따지면 제가 커피총 일을 하면 인건비가 상당히 센 편이에요. 일당 세고 출강료 세고 비쌉니다. 상당히 비싼 편인데 여기서 이걸 갖다가 라켓을 3개, 4개를 매면서 3시간, 4시간을 투자를 한다. 그거 12,000원씩 받아갖고 36,000원? 아니요. 제가 커피 출강을 3시간 나간다 그러면 20만원, 30만원 받아요. 근데도 제가 여기다가 투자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저는 배드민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제 2의 인생을 배드민턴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배드민턴에 모든 것을 투자를 하고 올인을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커피랑 배드민턴 제가 죽을 때까지 평생 갖고 갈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물론 배드민턴을 친지 제가 2년 반밖에 안 됐지만 그 열정 하나는 그 누구보다 강하고요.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지금 배드민턴 방송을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조장사라시는 분, 조장사라는 분 아이디로 하시는 그분이 계신데, 그분은 뭐 실력자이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방송 한두 번 정도 봤는데, 입담 좋고 설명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제가 배드민턴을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제 실력 향상과 함께 정보, 이런 자세, 이런 아는 인맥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향상해 나가는 모습들 보여주기 위함이니까 아마 초보분들 같이 보시면서 영상 보시고 확인하시고, 제가 연습하는 영상 이런 것들 다 찍어 올릴 거기 때문에 아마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을 듭니다. 벌써 동영상을 녹화한 지 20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뜨개질이 힘듭니다. 물론 저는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하기 때문에 시간도 조금 더 걸린 것도 있고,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천천히 한다 그러면 거의 뭐 1시간 정도 잡아먹거든요. 그러니까 줄 끊어졌을 때 샵에 가져가면서 줄을 매면서 줄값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줄의 원가는 아까 보여드린 요넥스 롤 하나에 11만원 정도에서 12만원 정도 해요. 그게 200m거든요. 그러면 10m씩 했을 때 20개에서 21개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20개 나온다고 치고 이거 하나에 줄값은 5,000원에서 5,500원 정도 잡으시면 되세요. 그러면 줄값 5,500원에 1시간에 인건비, 사람 인건비 6,000원으로 잡아주신다고 쳐도 원가예요. 네, 여기는 크게 뭐 마진이 붙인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샵에 겉에 맡기실 때는 절대 아깝단 말씀 하지 마시고 아마 음료수라도 하나 사가면서 잘 해주세요. 줄꼬임 없이 해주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줄꼬임이 생겨버리면 금세 끊어져요. 줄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금세 끊어지고 하기 때문에 혹시나 겉을 매고 하루 만에 끊어지셨다 그러면 줄꼬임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처음에는 텐션이 너무 강하게 잡았을 때는 위험하기 때문에 금세 끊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줄이 조금 짧았나 봐요. 조금 더 길었으면 끝까지 갔을 텐데, 그리고 이건 이제 wide body이기 때문에 헤드 모양이 이제 되게 큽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아마 동영상으로 찍어서 이 다음 영상은 저거를 아마 스트링하는 영상 아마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 매듭법, 처음 시도 매듭법 보여드릴까요? 처음에 매듭법은 처음에 잡고 한 바퀴 두 바퀴 돌리시고요.
줄이 있죠? 그럼 요걸 좀 당기시고 앞에 줄로 한번 돌고, 그리고 안으로 두 번, 두 번, 그리고 안으로 세 번, 세 번 정도를 꽈주세요. 그리고 쭉 당기시고 좌우로 쫙 당기시면 스타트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끝에 부분은 살짝 잘라주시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스트링을 할 텐데요. 잠시 보시면, 잠시만, 이제 녹화 영상 이거 일단 끄고 다음.